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지금 국내 증시는요, 월요일 증시가 하락한 뒤에 반등을 했는데 전일 금융투자 소득세 폐지와 가상자산 과세 2년 유예가 국회에서 통과된 영향이죠. 특히 위축된 투자 심리를 일부 개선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전반적인 지금 증시의 분위기 전환이 이어질 것이다 라는 건 의문이고요. 변동성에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엑스게이트 종목 관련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최소 내가 한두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이 계신다면요, 제가 앞으로 특히 지금처럼 주가 크게 갭을 띄워주면서 고점 찍고 전일 대비 29점, 93% 크게 급등 나온 것에 대해서 또 그 추가적인 또 호재와 상승 랠리에 대해서 또 질문 지금 많이 주고 계셔서 이렇게 영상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제가 또 영상 끝에는 특별한 또 황금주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 엑스게이트 주가의 흐름이 정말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는데 가장 최근에는요, 주가가 크게 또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자리가 되면서 갭을 띄워주면서 아랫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고점을 찍었습니다. 7,120원으로 장 마감을 했고요. 저 여러분 내일도 뭐다? 상이다. 지금 시장에 테마 고갈된 상태에서 이 신규로 양자 테마 나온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연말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크게는 지금 양자 컴퓨터와 그리고 정치 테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엑스게이트 특히나 확실히 위기에 강한 회사다 보니까 장기적인 관점에서 유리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차트상 지금 당장 비중 더 신고 가도 좋을 자리긴 하는데 이대로 물량 소화 마치면 그대로 뚫고 올라가니까 더 잡고 계셔 좋습니다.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에는요, 국내 최고 수준의 네트워크 보안 장비 회사예요. 뛰어난 보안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이 구글 관련한 이 양자 컴퓨터 발표가 있었고, 앞으로 관련 산업 성장 기대감 점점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양자 컴퓨터 시대에 앞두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라는 거 앞에서 구글 양자 컴퓨터 소식이 이제 양자 암호 기술로 더 크게 시장에서 부각될 거라는 기대감이겠죠. 그래서 주가도 여러분 지금 횡보 장세에서 벗어나서 크게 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실 또 앞서서 엑스게이트는 SK텔레콤과도 협력 세계 최초로 하이브리드 양자암호 개발에 성공하는 가운데 또 실적 호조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했죠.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이제 재료가 좋다 보니까 그동안 양봉과 음봉을 좀 오가면서 저 이번 주 내내 다시 한번 양봉 흐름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여기서 주저하는 주식도 아니고 그동안 수급 패턴을 보니까 이 종목은 특히나 이 암호와 관련된 통신 1위 기업이죠.
그러면서 양자시대의 양자암호 보안 솔루션 선두주자로 양자 보안 솔루션 시장을 선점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더구나 지금 미국과 중국은 또 양자 컴퓨터 개발 관련해서 대결 구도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양자 암호화 해독 및 양자 컴퓨터 보안이 이슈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해 볼지 고민되실 텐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가 갑작스럽게 또 고점 찍을 정도로 크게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엑스게이트가 또 가지고 있는 최근에 들어온 정보, 대형 호재건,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계약 관련 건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여전히 이 종목을 그냥 홀딩 중에 있어서 사신 분들이 계신다면요, 제가 앞으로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릴 겁니다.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크게 상승 이후로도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자, 정보 무료 010-2798 자, 5485번으로 문자로 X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정보 좀 약하시고 느리신 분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자, 엑스게이트 정보 무료 010-2798-5485번으로 X라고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엑스게이트가 지금 전날 상승 이어서 오늘도 상한가를 가는 가운데 다시 한번 크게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엑스게이트가 주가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구글과 관련된 양자 컴퓨터 소식 때문에 양자암호 기술 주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구글 양자 컴퓨터 발표와 관련해서 관련 산업 이 성장 기대감이 점점 고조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양자 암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올해 특히 내년에는요, 향후에 지속적으로 크게 자, 이슈화 될 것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지금 엑스게이트가 이렇게 구글 초고성능 양자 컴퓨터 개발 소식 때문에 크게 상승세를 탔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남아있길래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크게 상한가를 가더라도 한편으로 마음이 흔들리거나 불안할 수 있습니다. 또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악재가 나올지 또 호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 흐름상 주가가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크게 급등하면서 내일도 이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엑스게이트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2798-5485번으로 문자로 엑스게이트의 X라고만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 그래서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지금의 주가 흐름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주가를 띄울 만한 상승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보신 것처럼 이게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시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 자, 엑스게이트 정보 무료 010-2798-5485번으로 자, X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혹시 여러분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자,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릴 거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요. 자, 12월 가기 전에 특별한 또 황금주 지금 바로 추천해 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연말 연시, 자, 레벨업주죠? 12월달 지금 당장 꼭 사야 하는 이 히든 종목 황금주죠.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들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면요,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대단하고요. 엄청난 종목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요, 손절 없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지금 이 종목은요, 자, 현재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들, 또 어떤 종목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는 분 계시죠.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원금 확보 및 계좌 회복에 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거침없는 top pick이에요. 즉 저점 공략주로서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로 보시면 되는 거고, 이 상승 재료와 함께 대형 호재가 무려 3개, 또 드론과 AI, 또 바이오, 이 대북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12월 달에는요, 이 바닥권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현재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여러 가지 테마를 안고 있는 뭐 드론이라든지 AI, 또 바이오, 이 대북 경협주로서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절호의 뭐예요? 기회라는 겁니다. 자, 특히나 최근에 여러분 오르는 종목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아시겠지만 강력하게 급등주가 이렇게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패턴이냐? 자, 쭉 내려왔다가 이렇게 매집한 이후에는 하락 뒤에 바로 상승하고 하락 뒤에 다시 한번 상승했다가 쭉 미끄러 내려왔지만 다시 재차 상승하면서 조정, 하락, 다시 상승. 자, 이렇게 뭔가 매집을 할 때마다 강력한 뭔가 나와요, 여러분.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이게 바로 세력 매집 구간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이런 패턴으로 가다 보니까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이 바로 제2의 뭐다? 태성이다 라고 말이 나올 정도죠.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이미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패턴인데 바닥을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특히나 이렇게 또 세력이 매집하고 나서 오른 종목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결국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온다는 거죠. 특히 태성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요, 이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주는요, 자, 유보율이 몇 퍼센트다? 4000%입니다. 그 얘기는요, 보통 한 기업이 1000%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크게 슈팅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벌써부터 매집을 완료했고요. 굳이 올라가지 않은 종목에 들어야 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다 상승 슈팅이 그만큼 나온다는 거겠죠. 그렇죠? 여기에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여러분 크기 때문에 한 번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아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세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했다고, 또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이라고 해서 기사 접하고 나면 여러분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어찌 보면 여러분 올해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마지막 기회라는 거예요. 특히 올해 12월달 황금주가 될 수 있는 추천 종목들 가지고 나왔어요. 드론, AI, 바이오, 대북 경협주까지 다 몇 종목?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번 기회에 나도 12월달 쭌교수와 함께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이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안내드리고 있고요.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계시죠? 자, 010-2798-5485번으로 남기시면 돼요. 어떻게 해요? 입장이라고요. 그러면 제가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 위주로 해서 안내드릴 뿐만 아니라 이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을 위해서 텔레그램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현재는요, 제 텔레그램 방에 총 300분 정도가 참여하고 계시는데 제가 함께 하실 분 500분까지 정원을 제한을 두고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500명 정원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를 무료로 보내드리기도 할 테니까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최근에 여러분 워낙 시장 변동성이 좀 심하다 보니까요, 제가 함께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안정적인 투자 정보가 그 어느 때보다 정말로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자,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제가 무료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 자, 12월 달 특히나 저한테 감사에 이렇게 인증샷 보내주신 분들 계시는데요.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서 뭐 자람 테크놀로지라든지 크라우드 웍스 종목들도 수익 나셨다고, 또 한글과 컴퓨터, 비트9까지요. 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수익을 아시는 분들은 여러분 제가 말씀 굳이 드리지 않더라도 들어오셔서 이렇게 감사의 인증샷을 보내고 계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자, 끝으로 여러분들이 이 12월 달 정말 큰 선물 나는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놓치지 마시고, 자, 010-2798 자, 5485, 010-2798-5485번으로 자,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자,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황금주 딱 한 종목 제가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선물 통해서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시고요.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